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한만몽장 사차벽 대장전주 아흔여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번 시간은 이 계단문 진언이 되겠습니다. 제일 투의 제칠 권의 백십구 페이지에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대정신수 대장경에서는 티 이십인 밀교부의 번호가 천구십이 번인 이 불공견색 신변진언경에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자, 이렇게 이 옴 피부라로 이 써 있습니다. 그래서 데바나가리 문자와 알파벳 표기를 잘 봐주십시오. 그리고 한자의 표기도 옴 피부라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옴 피부라를 실담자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옴을 써 주십시오. 그리고 자, 먼저 바를 써 주십시오. 해서 약간 좀 배가 처지는 식으로 바를 써 주시면서 왼쪽 위에서 쭉 내려주시면은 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먼저 이 바를 써 주십시오. 해서 바를 써 주시면서 아래쪽에서 살짝 이렇게 써주시면은 이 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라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옴 피부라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이렇게 이 사체 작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 오른쪽에 있는 이 만주 문자와 한자와 몽골 문자, 티베 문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작품을 이해할 때는 이제 왼쪽에 있는 티베 문자부터 보시면 훨씬 더 이해가 빠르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티베 문자의 옴과 이 몽골 문자의 옴, 한자의 옴, 이 만주 문자의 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티베 문자의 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몽, 이 몽골 문자의 비, 한자로 필이지만 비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주 문자의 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티베 문자의 부가 되겠습니다. 몽골 문자의 부, 한자도 이렇게 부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만주 문자의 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티베 문자의 라가 되겠습니다. 몽골 문자의 라와 한자도 라로 읽으십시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만주 문자의 라가 되겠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아모가가 되겠습니다. 데바나가리 문자와 알파벳 표기에 아모가를 잘 봐주십시오. 한자도 아모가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쪽에 있는 발음의 아가 숨겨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모가만 써져 있지만 아모가를 나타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 아모가를 이 실담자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의 아가 되겠습니다. 자, 아를 써주시고, 자, 기본에 이 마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마를 써주시면서, 자, 왼쪽과 오른쪽에 각각 하나씩 써주시면은 이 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에이치에이의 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써주시면은 아모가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마하다라가 되겠습니다. 데바나가리 표기와 알파벳 표기의 마하다라를 잘 봐주십시오. 한자는 이 마하다라는 좀 맞지는 않습니다만 이제 마하다라의 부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마하다라를 실담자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의 마를 써주십시오. 그리고 자, 기본의 하를 써주시면서 자, 오른쪽 위에 장음의 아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디에이치에이의 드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네모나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다를 디에이치에이의 드아를 써주십시오. 그리고 기본의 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기본의 라를 써주시면은 이렇게 해서 마하다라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이렇게 이 티베 문자의 마가 되겠습니다. 몽골 문자의 마와 한자의 마와 이 만주 문자의 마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장음의 이 하가 됩니다. 그래서 티벳의 문자의 이 장음의 하와 몽골 문자의 장음의 하, 한자로 장음의 하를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밑에 쪽에 아를 또 이렇게 표기를 해서 장음의 하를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만주 문자의 장음의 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티벳 문자의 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몽골 문자의 다, 한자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면 정확하게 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주 문자의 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 티벳 문자의 라가 되겠습니다. 몽골 문자의 라와 한자로 라와 이 만주 문자의 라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비슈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데바나가리 표기와 알파벳 표기에 비슈더를 잘 봐주시고 한자도 비슈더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비슈더를 이 실담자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를 써주십시오. 바를 써주시면서 자, 왼쪽 위에서 쭉 내려주시면은 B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S자 위에 이 악센트가 붙은 이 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먼저 이 샤를 써주시면서 자, 이렇게 이 단음의 우를 써주시면은 이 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다와 디에이치에이의 이 대가 합쳐진 글자입니다. 그래서 자, 먼저 이 다를 써주시면서 약간 네모나게 이 써주면서 자, 이렇게 디에이치에이의 다를 써주십시오. 그리고 왼쪽 위에다가 살짝 A를 써주시면은 이렇게 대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이렇게 이 티벳 문자의 이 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몽골 문자의 비, 한자의 하를 한자를 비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주 문자의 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 티베 문자의 슈가 되겠습니다. 만주, 이 몽골 문자의 슈와 한자도 이렇게 슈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주 문자의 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티베 문자의 이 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그리고 이 몽골 문자의 대와 한자는 이제 이렇게 위쪽에 이 두 개가 합쳐져서 이렇게 여기 있는 이 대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만주 문자의 대가 되겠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시리 시리가 되겠습니다. 이 데바나가리 문자와 알파벳 표기에 시리 시리를 잘 봐 주십시오. 그리고 한자도 시리 시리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 시리 시리를 실담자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를 먼저 써주시면서 자, 왼쪽에서 쭉 내려주시면은 이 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에 라를 써주시면서 자, 라를 써주고 또 마찬가지로 또 왼쪽 위에서 쭉 내려주시면은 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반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사를 써주시면서 자, 왼쪽 위에서 쭉 내려주시면은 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또 라를 써주시면서 왼쪽에서 쭉 내려주시면은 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리, 시리가 되겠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이렇게 이 티베 문자의 시와 몽골 문자의 시와 한자도 이 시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만주 문자의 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티베 문자의 리와 몽골 문자의 리, 한자의 리, 만주 문자의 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다시 또 시가 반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티베 문자와 몽골 문자, 한자와 만주 문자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리가 또 반복이 됐습니다. 티베 문자와 몽골 문자, 한자와 만주 문자로 이렇게 리가 반복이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스바하가 되겠습니다. 데바나가리 문자와 알파벳 표기의 스바하, 한자도 스바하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스바하를 실담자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다가 사를 써주시면서 아래쪽에 날씬하게 이 바를 써주시면서 위쪽에 장음의 아를 표기를 해주시면은 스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하를 써주시면서 자, 위쪽에 장음의 아를 써주시면은 장음의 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바하가 써졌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이렇게 이 티벳 문자의 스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몽골 문자의 스바, 한자로 사지만 스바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주 문자의 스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티벳 문자의 하, 장음의 하와 몽골 문자의 장음의 하, 한자도 어, 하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만주 문자의 장음의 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독특한 표기로 주문이 끝나는 것을 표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